겟트드 대용 하트뽕! 자 얘들아 오늘은 이탈리안 브레인나 테트리스 대결이라고! 좋아 그럼 도전자! 시방이 태랑이 예, 예, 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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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 먼저 최종 보스를 뽑는 팀이 이기는 거야! 고고고! 네? 좋아 좋아 잘한다! 이렇게 하나씩 <목소리> 등록하면 되는구나 <목소리> 여기까지는 아주 쉽다고 <목소리> <목소리> 하지만 하다 보면 점점 어려워진다고 마테오 <목소리> 오호 마테오까지 등록 <목소리> 마테오 그렇다면 우리 팀도 따따따따따따따따 삐랄 획득 우리 팀이 <목소리> 하나 앞서가고 <없어가고> 있다고 <목소리> 아싸 나도 한명더 등록 <목소리> <드노? 목소리> 이번엔 어디로 <목소리> 떨어뜨리지? <목소리> 마테오! e o 라 a t e o Mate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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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테오. e o 랄라디디 오브리토 반디토 팩트 시방아 너도 분발해 봐. 잘하고 있는데 왜 그래? 꿈토이가더 잘하고 있는데 막상 막하 게임이라고. 오 좋아. 오 e n t r o primero lunera b i 오브리비쿠스쿠스 부디 디디도. 라시클레테 시방아 거기 떨어뜨리면 어떡해 발레리나 우딘딘돈 나에겐 다 계획이 있는 거라구 아싸 보니까 암발라브 안되겠어 시방아 내가 이제 해볼게 잘해야 돼 너보단 잘한다구 아 여기가 뚫려야 되는데 아싸 초콜렛 획득 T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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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 Tak pir tak Frigo Mateo. Boneca trippi troppi. Elefantino frigo frigo. Mateo. Bobrito bicus dicos. Ketupat kepat prekupat kupat kepet kepot. Lavaka larila. Balerina ding din, dun. Elefantino frigo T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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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

Matteo tralala. Trulimero luli loli di dun budi andun dan dun Oye, Matteo. Ballerina udin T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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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r tak. Frigo Matteo. Chiklete ra bichiklete. Ah, sa <듣> Frigo Mateo, Fralala. Truly, Mateo, Lolly, d 오 n Gudiane, d a Budi Didi Dun Budi Andun dan Valerina Udin Elefantino frigorifero. Oh, kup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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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neka Budi Didi Dun Budi Andun dan Elefantino frigorifero. Oh, 우리가 Kita terlalu lembut, 같은데. 무슨 소리야? 똑같다고. 나와 보라고. 내가 할게. 나에게 맞지라고. 지방아, 잘해라. 알겠어. 너보다 잘한다고. 초콜라티니, 판초라디트리메로안돈 돈. 디디 오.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데. 인정. 시클레테라, 비시클레테라. 노 프리고리페로. Cioccolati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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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cioccolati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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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cioccolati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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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마테오가 두 마리 나와야 하는데 뭐여? 거의 다 차간다. 나도 나도 거의 다 차가는데 나는 두 개만 더 나오면 된다고. 나도 세 개만 더 나오면 돼. 시레나우딘란 발레리나 딘딘 이제 위기다 마테오. 위기! 흐흣! <laughs> 꿈토이 끝날 것 같은데? 초콜흐흐 우리의 <laughs> 승리인가? 그럴리가 <laughs> 없지! 절대 지지 않겠어! 아 진짜 마지막이다! 어떡하지? 찬스! 오호! 시방아 지금 우리가 더 위기인데 우리도 찬스 한번 써야 될것 같아 아니야 끝까지 해볼 거라고 난 찬스 안 쓰고도 할수 있어 안될거 같은데 시방아 찬스 쓰자고 좀만 더 기다려 이것 보라고 잘하고 있잖아 그러다가 지는 수가 있다고 Ketupat, kepat, berikut, kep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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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e p 지 t k 는 p a t kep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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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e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뚫려라 음. 아싸 한 명도 획득 아우 힘들어 이제 대랑아 해보라고 좋았어 우리도 이제 두 마리 남았다 좋았어 우리 팀이 이 것이야 그리고 널널하다고 음. 이제 공토이가위긴데 미치겠어 다찼다고 이러다가 우리가 손쉽게 <목소리나> 이기겠는데? 그럴 순 없지. <laughs> 꿈토이 잘 가고. 도저히 안 되겠다. 찬스. 오 예. 다시 널널 해졌다. 어때 얘들아? 흥치뽕. 대랑아 잘해봐. 걱정 말라고. 여기 사이로 슈. 좋아. <laughs>

Frigo Mateo, Luli m e r o c u a w l i l c a c u l i Lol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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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r o Lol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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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l i o Lolio, Lolio, l i o o l i o Lolio, l o l o l o l l o l i 라바카라리라 프리고마테오 발레리나우딘딘둔 트루리메로룰리롤리 아싸 끄빡끄빡끄빡 깨빼꾸빡꾸빡 이러다가 죽을 것 같은데? 트리메룰리리 찬스 빨리 쓰라고 잠깐 기다려봐 마지막까지 견뎠다가 한 방에 쓰는 거야 찬스 나도 찬스 아싸 하나 획득 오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꿈토이는 여전히 꽉찼네 놀리지 말라고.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아싸 보 e o t r a l 나왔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내려가면 됐다고. 좋아 좋아. 우리 팀은 잘 되고 있다고. 럭럭럭하다. 우리 팀도 잘 되고 있거든. 찾는데 뭐가 잘 되고 있어? 응, 어, 다 찾다. 에잇 아싸. 하나 더 획득. 우, 뭐야? 안 되겠다. 재랑아, 이제 내가 해볼게. 아싸 이제 한명 남았다 우리도 한명 남았거든 과연 어느 팀이 끝까지 달성할 것인가 당연히 우리 팀이지 무슨 소리 너희 두 명이서 하는 것보다 나 혼자 해도 너희들이 이길 수 있다구 점점 꽉 차고 있는 두팀 어디로 놓지 아 보브리토 비쿠스 디쿠스 안 돼! 좋아, 초콜릿이니 핵득! <목소리> 거기다 돈을 어게해다 생각이 있는 거니까 기다려보라고! 우리 팀 이겨라! 우리 팀 이겨라! 꿈통이는 <목소리> <목소리> 벌써 꽉 차버렸쥬? 그렇다면 <목소리> 바로 찬스! 좋아, 좋아! 어, 뭐야? 공토이가또럴러해졌잖아 시방아, 우리도 찬스 한번 쓰자고. 조금만 기다려봐. 다 생각했다고. 레리나 딘딘둔. 디 이제 꽉찬거 같은데. 공이도꽉 <꽁털란람> <꽁털란람> 찼다. 라티니아 <놀람> 어, 이게 안 되네. 좋아! 오 어, 뭐야! 마지막 한 캐릭터는 누가 먼저 획득할 것인가? <목소리> 우와! 꽉 찼다! <찬다. 목소리> 찬스! 좋아! 아주 럴럴하다고! <목소리> 시방아 우리도 한번 써야 될것 같은데?

나도 찬스. <목소리> 오호 뭐야? 시방아 좀 잘해 보라고. 최선을 다하고 있잖아. 디디디디안단딘 프리고 마테오 라바라라 아사 비고스 디코스 카지 미센 아사 나도 초콜릿 <할게. 목소리>

여기다 Frigo 떨어뜨리면 마테오. 그렇지. 라바카 라라딱 비란. 떨어딱 비레. 소프리토 비쿠스티코스. 프리고 테오 r é c c u p a t 이번 찬스. 시방 우리도 찬스. 아무 때나 막 쓰는 게 아니라고.

Trullimero Luliloli, Ballerina, Trulli luli, Ballerina Udindindun, Elefantino Frigorifero, Sralalero, Sralala, Elefantino Frigorifero, Trullimero Luliloli, Ballerina Udindindun, Obrito Bicus Dicus, Oh, andaglietta, 오 제발 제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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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나이스 획득 성공 오, 이번 오, 이탈리안 브레잉랏 패트리스 오, 게임은 꿈통의 승리 오, 아깝다 우리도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자 오늘은 서슬리 크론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